연하 여성에게 끌리지만 그 감정이 서로에게 맞는지 확신이 서지 않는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오늘은 연하 여성이 연상의 남성과의 데이트에 관심이 없을 수도 있다는 미묘하지만 분명한 신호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러한 신호를 읽는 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니며 대화 스타일이나 몸짓, 심지어 사회적 신호에 숨겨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끝나면 이러한 신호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어 복잡한 데이트의 세계를 탐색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특별한 보너스 팁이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도 잊지 마세요. 이 보너스 팁은 지금까지 설명한 모든 내용을 종합하여 이러한 상황에 대한 이해와 접근 방식을 향상시킬 수 있는 중요한 조언을 제공합니다. 이 통찰력 있는 팁을 놓치지 마세요. 1. 대화에 대한 참여 부족. 연하 여성이 나에게 관심이 없는지 파악할 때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대화에 참여하는 방식입니다. 가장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나누거나 하루 일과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그 대가로 돌아오는 것은 한 단어로 된 대답뿐이라고 상상해보세요. 오, 흠, 좋네요. 익숙하게 들리나요? 적어도 하트를 기대했는데 엄지척 이모티콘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그녀가 말이 적은 여성은 아닙니다. 질문이 없거나 오히려 질문이 없는 것에 주목하세요. 그녀가 관심이 있다면 당신의 삶, 당신의 생각, 반려견이 좋아하는 장난감 등 당신과 관련된 모든 것에 대해 궁금해할 것입니다. 질문이 없다면 반려견이 여러분에 대해 그다지 관심이 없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대화는 양방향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내가 말을 많이 하는데 반응이 거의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반려견이 대화에 그다지 흥미를 느끼지 못하거나 대화를 주도하는 남성이 그다지 흥미롭지 않다고 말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가볍게, 여러분. 항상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2. 신체적 접촉 피하기. 이것은 조금 까다롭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친근하게 포옹하거나 가볍게 손을 잡는 등의 신체적 접촉은 관심의 언어에 많은 것을 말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녀가 거대한 비치볼 크기의 개인 거품이 당신 주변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면 어떨까요? 하이파이브를 하려고 손을 뻗었다가 어색하게 손을 흔들거나 포근한 포옹을 하려다가 오히려 등을 두드려주는 경우를 상상해보세요. 마치 주먹으로 주먹을 부딪히고 그 대가로 공기를 받는 것과 같습니다. 조금 어색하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녀가 무엇을 하지 않느냐가 아닙니다. 어떻게 하지 않는지가 문제입니다.
빠른 옆걸음질, 적당한 거리 유지에 갑자기 관심을 보이거나 박물관의 노터치 전시물보다 더 손을 떼는 것은 그녀가 불편해하거나 관심이 없다는 미묘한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체 접촉을 뜨거운 감자 게임처럼 대하는 것을 발견하면 가까이 다가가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누구나 자신의 안전지대가 있으니까요. 침착함을 유지하고 공간을 존중하며 때로는 하이파이브는 그냥 하이파이브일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3. 제한된 시간. 이것은 데이트 버전의 숨바꼭질과 비슷하지만 당신이 항상 그것이고 그녀가 숨는데 정말 능숙하다는 점을 제외하면 누군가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캘린더에서 시간을 찾아낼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항상 만날 수 없는 이유를 가지고 있다면 유령을 쫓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커피 데이트를 제안했는데 갑자기 오랫동안 연락이 끊긴 사촌의 결혼식에 참석해야 한다거나 요가 수업이 급하게 잡혀서 놓칠 수 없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가끔 이번 주에 바빠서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끝없이 이어지는 변명의 마라톤입니다. 그리고 일정 변경 댄스도 잊지 마세요. 약속이 취소되었는데도 상대방이 미뤄달라는 말을 열심히 하지 않는다면 고맙지만 사양하겠습니다 라는 은근한 암시일 수 있습니다. 바쁘다는 것과 시간을 낼 수 없다는 것은 별개의 문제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이번 주에 너무 바빠라는 메시지와 함께 무전 침묵이 계속된다면 실제로는 말하지 않고 관심이 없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바다에는 여러분 곁에서 헤엄치느라 바쁘지 않을 물고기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기운을 차리고 달력을 열어두세요. 이 인사이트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 버튼을 누르거나 댓글을 남기거나 구독을 신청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모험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4. 상호적인 유혹의 부재. 유혹은 데이트 세계의 살사 춤과 같아서 탱고를 추려면 둘이 함께 춰야 합니다. 하지만 혼자만 이 춤에 참여한다면 어떨까요? 이럴 때는 신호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미식 레스토랑의 셰프처럼 칭찬을 쏟아내지만 고맙다는 대답만 돌아온다면 뭔가 빠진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치 캐치볼을 하는데 공이 돌아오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유혹은 두 선수가 열심히 공을 주고받는 재미있는 탁구 경기처럼 느껴져야 합니다. 장난스러운 농담이나 매력적인 한마디에 킥킥거리거나 윙크하는 대신 정중한 미소나 어색한 침묵이 돌아온다면 그녀는 이 댄스를 포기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분위기를 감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녀가 당신의 유머에 반응하고 있나요? 그녀가 장난스럽게 한두 번 놀리는 건가요? 그렇지 않다면 그녀는 친구 영역에서 엄격하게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고 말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바람둥이 수치가 낮게 표시된다면 이 특별한 관계에 불이 붙지 않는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할 때일 수 있습니다. 5. 다른 로맨틱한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기. 이것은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주지 않는 라디오 방송국의 채널을 맞추는 것과 비슷합니다. 로맨틱한 음악이 나오길 기대했는데 갑자기 다른 남자의 히트곡이 반복해서 나오는 것이죠. 만약 그녀가 다른 남자에 대해 자주 수다를 떨거나 데이트 일탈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면 당신이 다른 것을 듣고 있을 때를 대비해 통화 불가 신호를 보내는 것과 비슷합니다. 힌트를 얻으세요. 그녀는 당신이 다른 연애 상대가 있다는 것을 알기를 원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실제로 그녀의 목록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마치 모든 커피 한 잔이 당신과 함께하지 않은 그녀의 최근 데이트에 대한 요약으로 바뀌거나 자신도 모르게 연애 조언자 역할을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녀의 데이트 생활에 대해 들을 만큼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잠재적인 파트너가 아닌 친구로서 당신을 더 포지셔닝하려는 그녀의 교묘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그녀가 대화에서 두 사람 사이의 케미보다 다른 로맨틱한 관심사를 더 많이 언급하는 것 같다면 친구 영역으로 당신을 부드럽게 넛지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친구가 되는 것은 분명 좋은 일이지만 당신이 찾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그녀가 이 선을 긋는 것은 당신에게도 신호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6. 나이 차이에 대한 불편함을 표현하는 경우. 한 여자와 대화를 나누던 중 그녀가 나이 차이로 인해 불편함을 느낀다는 이야기를 꺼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것은 방 안에 있는 코끼리가 갑자기 탭댄스를 추기 시작하는 것과 같아서 무시하기 어렵겠죠. 데이트에 있어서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할 수 있지만 때때로 나이는 그녀에게 생각을 멈출 수 없는 숫자가 되기도 합니다. 만약 그녀가 대화에서 나이 차이를 자주 언급한다면 그것은 마치 그녀가 당신 앞에서 큰 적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80년대 대중문화에 대한 언급이 없다는 농담처럼 가볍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 나이 차이가 있는 관계의 장기적인 지속 가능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것처럼 심각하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댓글을 단순히 지나가는 말 이상으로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지속적으로 나이 차이를 지적하는 것은 그 상황이 불편하다고 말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나이 차이로 인해 케미가 맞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정중한 넛지 같은 것입니다. 누구나 각자의 취향이 있으며 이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데이트 세계에서는 신데렐라 스타일로 딱 맞는 상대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대화에서 나이 차이가 계속 드러난다면 춤을 인정하고 음악을 바꿔야 할 때일 수 있습니다. 보너스 팁, 상대의 보디랭귀지 관찰하기. 마지막으로 모든 상황을 해결하고 그녀가 정말 나를 좋아하는지 아닌지 알아내는데 도움이 되는 퍼즐 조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마치 말보다 몸짓이 더 중요한 로맨스의 세계에서 탐정이 된 것과 같습니다. 진짜 이야기를 속삭이거나 때로는 소리를 지르는 비언어적 단서를 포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팔짱을 끼는 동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치 자기 주위에 작은 요새를 쌓는 것과 같습니다. 누군가가 대화 중에 팔짱을 끼는 것은 나는 이 대화에 완전히 열려있지 않다는 것을 몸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의식적인 정지 신호라고 생각하세요? 상대방과 나의 분위기가 맞지 않다는 것을 상대방의 몸이 알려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눈맞춤 또는 눈맞춤의 부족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눈을 쳐다보는 것보다 벽에 붙은 파리를 보는데 더 관심이 있다면 그녀의 마음이 다른 채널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눈맞춤은 개인적 연결의 WiFi이며 신호가 없다는 것은 연결이 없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관심이 있다면 반드시 내 눈을 깊이 응시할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도 그 반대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고전적인 고개 돌리기가 있습니다. 상대의 몸이 가장 가까운 출구로 향하는 것처럼 보이거나 데이트보다는 버스를 기다리는 듯한 자세를 취하고 있다면 차라리 다른 곳에 있고 싶다는 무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보디랭귀지 단서에 주목하세요. 그녀의 행동이 말을 하고 있는 생생한 이야기를 읽고 있다고 상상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말하는지, 즉 이 경우에는 어떻게 보여주는지를 기억하세요.